내
아, 재밌었다.
녹화를 켰는데 그걸 말해버리네?
<laughs> 아, 형 나한테 왜 그래?
에론 형, 잠깐만, 나 모바일로 갈게. 이거 윈도우 좀 안 되겠다, 그냥.
인사를 생략하고 바로 게임을 진행하지. 에베베베베베, 어? 술래 아무도 없는데? 야, 얘들아 들어와봐. 얘들아 아무도 없는데 술래가 됐어.
<laughs>
얘들아 빨리 와봐.
야, 나 좀만 시간 좀 오래 걸릴 거야.
오래 걸린다고 지금 날 버리는 거야?
아니, 아니야.
지금 날 버리는 거야? 왜 이렇게 울려?
일대로.
근데 그나저나 라켄이는 드립을 치는 걸 준비를 안 했구나. 야, 진짜 울린다. 누구냐?
오케이. 충전 완료. 생각해.
아이씨.
니
아이,
됐다. 어? 야, 라켄아, 니가 술래였니? 쪘네.
응, 내가 세웠어.
술래놀이 그만하라.
나 저 안에 있어서 알았어.
아야야.
나도,
아, 내 다이아몬드 검이야.
나도 모르게.
건들지 마. 지금 내 표지판 훔친 거야?
아닙니다.
지금
표지판 하나에 1억으로 팝니다.
양아치구만.
아, 나는 사이타마.
양아치인데 좀.
에?
악당이다.
에? 갑자기?
이 페룬.
이제 지가 미쳤나봐.
갑자기? 갑자기?
날 때린지.
갑자기?
예?
아야.
다이아검 1원에 팝니다. 표지판은 1억에 팔아요.
다같이 전멸하자. 어, 안 죽네.
이거 바로 쌤. 이거 다이아 칼이랑 표지판 무료.
아이, 어?
흑룡이 먹음.
술래가.
또 생각해야 돼. 또 개드립 칠 거.
나 생각했어. 나 드립, 내 머릿속엔 만 가지의 드립이 있다.
야, 야, 잠깐만. 야, 잠깐, 날 찾지 말고 라켄이를 찾아.
아니, 내 머릿속엔, 어?
아, 드립 10,000개 있다고.
아니, 한 개의 드립이 있다.
그래? 페루 형 그래서 녹화 다시 하는 중?
걱정 마. 어. 걱정 마, 라케나.
아,
걱정 마, 라케나. 나 드립이 없어.
라케나니 흉통을 조여갈 거야, 내가.
아!
라케니 팔아요.
턱턱! 턱턱턱!
라케니 팔아요.
턱턱!
삶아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고, 쪄 먹어도 맛있고, 숯불로 구워.
마신 거야?
살려주세요.
잘 가.
나
잘 가.
살려주세요.
마신고를, 잠깐 마신고를 마신고라고 듣거든, 계속?
<laughs> 마신고 중독됐어.
왜 그러지?
아니, 페룬 형이 하도 방송을 안 하길래 나 마신고니 방송 많이 참여했다고 그것 때문에 그런가 봐.
아, 페룬이 롤을 왜 못 가?
맞아.
롤을 왜 못 가?
아니, 렉 때문에 어쩔 수가 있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안 개꿀띠.
나이스.
네?
자,
페룬 형 조심해.
어? <laughs>
페룬, 뒤에 살인마가 간다. 안녕.
근데 거리가 한참 멀어.
에베베베베베베베베베. 어? 아야, 개드립도 안 받아줘.
걔들이 무시. 와봐라.
야, 영자, 아!
와봐라.
야,
걔들이 마받아줬어.
<laughs> 또 이해해요?
도제야?
똑같잖아. 아, 걔들이 만 받아준 벌이야.
아, 그래, 난 널 죽이겠어.
걔들이, 그래, 걔들이, 그래. 가만두지 않겠어, 흑룡.
갑자기?
아, 그래?
갑자기?
페룬 자네를 찾았다네.
알아요.
난 일단 라켄부터 찾겠다, 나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이거 하면 대박인데. 아, 실패!
죽어라!
점프맵을 하고 있네.
뭐, 내 칸 점프라 할 수는 있는데. 잠깐만, 뒤에 흑룡이 있는 것 같거든.
네.
어, 맞아, 있어.
맞아, 안녕. 빨리 드립쳐.
오케이.
빨리 드립쳐, 빨리 드립쳐.
오케이. 아, 칠게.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여. 1m, 1cm도 움직이면 죽여버려.
예! 아니, 미안해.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예. 아니, 미안해. 아니, 그게 아니고.
씨.
바로 뒤에서 잔인하게 바라보는 페론이 형.
갑자기? <laughs>
뭐야.
가만두지 않겠어. 페론.
뭐야, 페루.
기다려, 난 장사꾼이다.
에.
이 다이아몬드 사고 싶지?
나의 얼마게. 네.
이 다이아몬드는, 네?
전파 무법의 사기.
<laughs>
<laughs>
아, 잠깐만.
물건값을 비싸게 판다.
잠깐, 나,
잠깐만.
잠깐, 잠깐,
전설의 100원짜리 연필도 1,000원에 팔아버린다는 그 전설의 사기꾼 페룬이다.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 뭐, 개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야, 얘 한 번만 죽여줘.
예.
야, 빨리.
잠깐.
빨리.
이 다이아몬드는, 저 더러운 자식. 이 다이아몬드는 오늘 한정판, <laughs> 잠깐, 잘못해. 잠깐, 잘못해. 잠깐, 잘못해.
저거 그 보석바 사 먹으면은 다이아 그 사탕 반지 저거 다이아몬드라 속이고 저거 팔고 있잖아.
잠깐, 잠깐. 맞아.
얼마나 대단해.
와, 안 되네. <laughs>
아, 이거.
Let's go. 술래다.
야, 어떻게 할 거야, 얘. 야, 나의 장난감 다이아몬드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술래다. 가만두지 않겠어.
네?
흑룡 페룬.
갑자기?
가만두지 않겠어. 흑룡.
네, 갑자기?
갑자기. 원래 반전이 있어야 돼. 급전.
네?
가자. 가만두지 않겠어. 흑룡.
잠깐만요.
야, 잠깐, 나도 개드립 준비하고 있는데.
잠깐만.
현피 뜨자!
네? 갑자기?
<laughs>
갑자기? 기다려, 나 뭐 꺼내고 있어.
현피 뜬다, 왔다가.
아, 됐다. 자네 이게 뭔지 아는가?
페룬 형 또 녹화본 날아가는 거 아니겠지?
아, 이거 백설 디즈니 백설공주
30분만 할 거야, 30분만. 네?
마녀가 팔았다는 그 독사과?
네? 아니죠.
자식아, 너 나한테 독사과를
아니! 저 쓰레기 자식. 아무 말도 못하게 하네. 넌 뒤졌어, 라켓.
이런 다이아칼.
라켓, 넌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니, 제대로 골랐다.
네?
에, 아이, 헤헤. 황금사과 먹고 다이아 칼 들고 때려볼까? 예, 아, 맞다, 저거 저항 있지. 예!
저항 몇인데 나 윈도우여서 제대로 모르겠어.
저항 겁나 세.
저항.
다이아 칼로 때려도 1도 안 달아. 아예 안 달아.
야, 잠깐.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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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잠깐, 나 활 이름을 까먹었어.
O, O, E, O, W.
B,
O, W.
B, O, W.
O, W.
Thank you.
이걸로 너희 싸 죽이려고.
아, 이거 4칸짜리 점프 가능하지?
어, 가능하지.
나 못하지?
야짤, 야짤, 야짤.
저기요.
야짤, 야짤, 야짤.
저기요. 저기요. 아, 아, 아.
자네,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활에서 이런 능력이? 예.
아. 야, 이 개자식아!
네? 갑자기?
야, 개자식아.
네, 갑자기?
갑자기 좀 빼라고, 이 개자식아.
아, 이거 뭐야?
대가리에 한 방? 안녕하세요, 손님.
아, 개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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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드립.
아, 개들이 아주 좋죠.
응, 오케이. 응, 내가 가장 좋아하는 우유는? I love you.
어,
I love you. 아,
이 자식. 뭐야, 게임 끝났는데 왜 안 가죠? 어?
내가 리스폰 안 하고 있었어.
어, 잠깐, 여기 내 다이아몬드 얻었어. 아, 역시 나야. 어? 야, 잠깐, 이거 30초 뒤에 나오는 거 맞지? 네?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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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빨리? 갑자기?
아, 왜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성공하면 개꿀인데.
나는 사냥꾼이다. 난 토끼를 잡으러 왔지.
술래 누구?
난 토끼를 잡으러 왔지. 그래. 오징어도 맛있긴 맛있어.
어.
저기,
뭐야, 페룬 형이 술래, 아, 아니네.
어, 갑자기? 갑자기 늦어졌어요, 동네 아저씨분들.
아우, 이거 왜 안 되냐고. 아니, 형, 잠깐만. 아,
지금이야, 흑룡이가 죽이기 전에.
어,
네?
어?
어, 일단
빡게 맞다, 빡.
다행이야. 내가 모든 아이템을 없앴지만 너흰 죽을 줄 알아.
어, 뭐야. 왜 나가?
갑자기?
<laughs> 빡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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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쳤다.
냠냠냠냠냠냠냠. 아니, 그럴 리가 없어. 니 죽고 나 죽고인데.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문제점, 나 밖에 튕겼어.
냠냠냠냠냠냠냠냠. 아, 그럴 줄 알았어.
디스코드도
라켄아.
왜 불러? 결정 없군.
나는 너의 개드립을 보고 싶다.
걔들이 준비가 돼 있다. 헤헤.
얘가
이거 나 찾을 수가 없어. 나를 찾을 수가 없어.
대체 왜?
나니까.
그래?
아, 잠깐만.
아우, 너무 좋아요.
아니. 아니.
아우, 너무 좋아요.
TP 해봐요. TP 해봐요. TP 해봐요.
아, 너무 좋아요.
TP 해봐요.
<laughs>
TP 해봐라고. TP 해봐요. 알았어. 아. 야.
어디가?
아.
<laughs> 아니, 그걸 한두 번 당하는 줄 알아? 어?
가만두지 않겠어, 페룬.
라케니아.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좀 더 가까이 와봐. 아, 가까이 와봐. 왜 그래?
어찌찌찌요.
가까이 와봐.
어찌찌찌요. 아야. 어? 저게 닿는다고?
으찌찌찌, 으찌찌찌.
이 자식 스피릿 컨트롤 풀어놨네. 간다! 숨어버리기.
나 스플릿 컨트롤 아닌데? <coughs> 아우. 내가 네, 이 형은 뻔해. 또 그 지붕 위에 올라왔어. 맞지? 맞췄군. 응. 역시.
그럴 리가요.
너무 뻔해. 형은 너무 뻔해. 형은 무조건 지붕 거기에 있을 거야.
대체 왜? 아.
응.
<laughs> 아니, 저 자식은 피도 눈물도 없나.
<laughs> 페이크다. 페이크다. 아, 이거 나는 찾을 수 없다, 나를.
오구오구 잘한다.
아예.
<laughs>
뭐야.
어? 어, 야, 알이다. 야, 깨먹자. 야, 깨먹자. 야, 깨먹자.
어.
내 방송은 여기까지고.